중국 위안화가 달러화와 유로화, 파운드화, 그리고 엔화에 이어 다섯 번째로 국제 기축통화 반열에 올랐습니다. 위안화의 에스디알 편입 비율은 십 점 구이 퍼센트로 달러와 유로에 이어 삼 대 통화로 부상하게 됐습니다. 어제 한중 에프티에이 비준동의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는 화장품과 의류, 게임주 등 수혜 종목이 강세를 보이면서 한중 에프티에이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처음으로 삼성그룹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주요 씨이오는 대부분 유임시켜 조직의 안정을 꾀하면서도 각 사업 부분에서 활약한 주역들을 사장으로 발탁했습니다. 앞으로는 기업의 중대 분식회계 사건이 발생할 경우 감사 업무를 맡은 회계법인 대표도 회계사 등록 취소나 직무정지 등 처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일일 화요일 SEN 경제현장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 위안화가 십 점 구이 퍼센트의 비율로 아이엠에프 특별인출권 기반 통화에 편입됐습니다. 위안화의 에스디알 편입으로 생겨날 변화를 조주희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중국 위안화가 국제기축통화 반열에 올랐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현지 시간으로 어제 워싱턴 디씨 본부에서 집행이사회를 열고 위안화의 특별인출권 기반통화 편입을 결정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위안화는 미국 달러화, 유럽연합 유로화, 영국 파운드화, 일본 엔화에 이어 에스디알 바스켓에 편입되는 다섯 번째 통화가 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로화가 탄생한 이래 가장 큰 변화입니다. 제삼의 통화라 불리는 특별인출권 에스디알은 아이엠에프가 국제준비통화인 달러와 금의 문제점 보완을 위해 천구백칠십 년 정식 채택한 가상통화이자 보조적 준비자산입니다. 에스디알을 사용하면 아이엠에프 회원국들은 외환위기에 처할 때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등을 담보 없이 인출할 수 있습니다. 라가르드 총재는 집행이사회 결정 직후 기자들을 만나 위안화 편입은 세계 경제의 여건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위안화의 에스디알 편입은 세계적인 위안화 수요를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위안화의 에스디알 바스켓 편입 비율만큼 위안화를 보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 외환 보유고에서 위안화 비율은 영 점 삼 퍼센트로 미미하지만 이번 에스디알 편입으로 십 년 뒤 세계 외환 보유고 위안화 비율은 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위안화의 가치 폭락 가능성 때문에 금리 인하를 통한 시중 유동성 공급을 주저하던 중국이 경기 부양을 위해 양적 완화를 실시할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편입 결정은 미국 중심의 국제경제 질서가 흔들리고 있는 현실을 반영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른 시일 내에 위안화가 미국 달러화와 대등한 지위를 가지게 될 확률은 낮아 보입니다.
위안화가 에스디알로 편입되어 위상이 높아졌지만 아직 국제 통화로서 도약된 것은 아닙니다. 즉 향후에 중국 통화당국이 금융부문의 개혁을 지속할 것이라는 방향에 초점 맞춰야 되는데 이런 측면에서 향후에 약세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기축통화가 되려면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과 투자자들의 사법 시스템, 중앙은행 독립성에 대한 신뢰가 필요한데 중국이 아직 이 부분에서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조주희입니다.
위안화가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인정받음에 따라 각국 중앙은행과 글로벌 투자기관들의 위안화 자산 비중 확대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위안화 가치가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될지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정훈규 기자입니다.
위안화가 국제통화기금의 에스디알, 즉 특별인출권에 편입될 예정이지만 위안화 가치에 대한 전망은 엇갈립니다. 위안화 약세를 전망하는 쪽에서는 중국의 경제성장 둔화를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해 현재 달러당 육 위안 초반대인 위안화 가치를 내년 말까지 칠 위안 수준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국 정부가 기축통화라는 안전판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양적 완화에 나설 수 있게 된 점이 위안화 약세 전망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동안 외국 자금 이탈 등을 우려해 금리 인하를 통한 유동성 공급 확대에 주저했던 측면이 있었는데 에스디알 편입으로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위안화 절하는 미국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중국 무역 적자가 심화된 상황에서 미국이 중국 화폐의 에스디알 편입과 함께 위안화 절하까지 용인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무엇보다 에스디알 편입으로 위안화에 대한 세계적 수요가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위안화가 강세를 나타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국이 수출에서 소비와 서비스업 중심으로 경제 구조를 재편하는 상황에서 위안화 절상은 내수 소비 확대를 끌어내기 위한 방편이기도 합니다. 에스디알 편입이 위안화 환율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옵니다. 중국 경제 성장 둔화에 따른 위안화 약세 압력과 위안화 수요 증가에 따른 강세 움직임이 서로 맞물려 급격한 절하나 절상을 방어하게 될 것이란 설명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훈규입니다.
중국 위안화가 아이엠에프의 특별인출권 통화바스켓에 편입되면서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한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지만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뉩니다. 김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국 위안화가 기축통화의 지위를 얻게 됐지만 당장 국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별로 없을 전망입니다. 실제 위안화의 에스디알 편입이 적용되는 것은 내년 구월 이후가 될 전망이어서 위안화 자금 수요 확대는 점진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에스디알 규모 자체가 전 세계 외환 보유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다는 점도 위안화의 에스디알 편입 파급력이 단기적으로는 미미할 것으로 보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에스디알은 전 세계 준비자산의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어, 거기에다가 비중이 이제 십 점 이구 퍼센트라고 하면 실제로 에스디알 편입에 따른 효과는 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실질적인 장기적인 영향은 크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 전망에 대한 견해는 엇갈립니다. 먼저 달러 중심의 금융 시스템이 변화해 신흥국 금융시장이 미국 통화정책 변화에 휘청거릴 위험이 낮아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신흥국이 미국 달러에만 의존하는 시스템에서 좀 벗어날 수 있고요. 이를 가정하면 국내 증시나 외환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이 위안화 국제화 진행 과정에서 한국을 주요 허브 중 하나로 활용하며 한국 금융시장도 동반 팽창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중국 수출이 확대되고 여행, 미디어 콘텐츠, 헬스케어 분야 등의 수혜가 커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금융시장 영향력이 커지면서 도리어 한국 자본시장이 투자자금 이탈 등 간접적인 피해를 볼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중국의 에스디알 편입 자체는 장기적으로 볼 때 중국 위안화 자산에 대한 수요를 늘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어, 장기적이지만, 어, 한국 증시에서 중국으로 자금이 이탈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위안화 편입 결정이 알려진 오늘 중국 상하이 주식시장은 강보합세를 보였고 한국 증시는 이천 선을 회복하며 반등했습니다. 위안화의 기축통화화가 국내 증시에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
내년부터 국내에서 중국 위안화를 사고 팔 때 원위안 직거래 시장에서 형성되는 직거래 환율이 적용됩니다. 현재 미국 달러화에 연동한 재정 환율이 적용되는 원위안 매매 기준율이 내년부터 원위안 직거래 시장의 시장 평균 환율로 바뀝니다.
재정환율은 시장에서 서로 거래되지 않는 통화 가치를 미국 달러화를 매개로 간접 산출하는 것으로 국내 외환시장에서는 달러화를 제외하고 엔화나 유로화 등 모든 통화 가치가 재정환율로 산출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일일부터 직거래가 시작된 위안화는 그동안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 재정환율로 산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원위안 직거래 시장의 하루 평균 거래량이 삼십육억 삼천만 달러 규모로 근 일 년 새 네 배 이상 급증했고 지난 일 년간 하루 평균 거래량은 이십이억 육천만 달러로 안정적인 거래량이 확보되면서 시장 평균 환율을 적용해도 무방한 상황이 됐습니다. 한중 자유무역협정 비준 동의안이 어제 국회를 통과하면서 관련 수혜 예상주가 오늘 장 초반부터 들썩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도에 양한나 기자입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비준 동의안 통과로 오늘 유가 증권시장에서는 수혜 예상 종목들이 활기를 띠었습니다. 대표적인 수혜 업종인 화장품의 아모레퍼시픽은 장 초반부터 전날보다 이 점 일일 퍼센트 오른 사십일만 이천 원으로 출발하며 오름세를 나타내 삼 점 칠이 퍼센트 오른 사십일만 팔천오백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 초반 삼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하던 코스맥스와 에이블씨엔씨도 각각 삼 점 이팔 퍼센트, 삼 점 삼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섬은 이 점 영이 퍼센트 오른 삼만 칠천구백 원, 컴투스는 사 점 오 퍼센트 오른 십일만 육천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화장품주인 엘지생활건강, 한국콜마, 토니모리 등과 게임주인 컴투스, 게임빌 등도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국회는 어제 본회의에서 재석의원 이백오십오 명 가운데 찬성 백구십육 명, 반대 서른세 명, 기권 서른여섯 명으로 한중 에프티에이 비준 동의안을 가결했습니다. 이로써 한중 에프티에이는 지난 유월 박근혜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서명을 통해 체결에 공식 합의한 지 약 육 개월 만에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고 연내 발효를 위한 조건을 갖추게 됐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 상품은 품목수 기준으로 우리 측은 구십이 점 이 퍼센트, 중국 측은 구십 점 칠 퍼센트에 대해 이십 년 내 관세가 철폐됩니다. 수입액 기준으로는 우리 측은 구십일 점 이 퍼센트, 중국 측은 팔십오 퍼센트가 이십 년 내에 관세가 없어집니다. 증시에서는 화장품, 의류, 게임, 미디어 업종 등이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조업보다는 서비스 산업 쪽에 수혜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이라든지 컨텐츠 산업, 운송 서비스 이런 쪽이 주목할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발효로 관세가 없어진 국내 수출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서 매출과 수익성이 좋아질 것이란 예상에 주식 투자자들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양한나입니다.
오늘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작년 같은 달보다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올 들어 내내 영 퍼센트대에 머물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일 년 만에 일 퍼센트대로 올라선 것입니다.
이는 국제유가 하락폭이 둔화한 영향이 큽니다. 반면 수출과 수입액은 올 들어 지난 일월부터 십일 개월 연속 동반 감소했습니다. 십일월 수출액은 사백사십사억 달러로 작년 같은 달보다 사 점 칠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지난 시월 육 년 만에 최대치인 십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것과 비교하면 낙폭은 상당히 줄었습니다. 선박 수출이 십일월 들어 백삼십삼 점 칠 퍼센트 급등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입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칠 점 육 퍼센트 줄어든 삼백사십일억 달러로 파악됐습니다. 무역수지는 백사억 달러로 사십육 개월째 흑자 행진을 이어갔지만 사 년째 이어오던 교역 일조 달러 기록은 올해 달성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오늘 삼성그룹이 이천십육 년도 사장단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실질적으로 전권을 갖고 실행에 옮긴 첫 번째 인사였는데요. 안정적인 인사 속 성과 있는 곳에 보상 있다는 삼성의 성과주의 인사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삼성그룹이 여섯 명 사장을 승진시키는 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우선 삼성전자는 반도체의 권오영 부회장, 티비생활가전의 윤부근 사장, 스마트폰의 신종균 사장 삼 인 대표이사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핵심 사업의 실무형 리더를 발탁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식스와 노트 파이브 등 갤럭시 성공 신화를 이끈 고동진 삼성전자 부사장이 삼성전자 아이엠 부문 무선사업부장 사장으로, 삼성그룹의 대표적인 기술통이자 삼성 반도체 창조 신화의 주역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는 삼성전자의 정칠희 부사장이 종합기술원장 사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불모지에서 바이오 사업을 일궈낸 고한승 삼성 바이오에피스 부사장이 사장으로, 호텔과 면세 유통사업 관련 그룹 내 최고의 전문가라는 평가를 받아온 한인규 부사장이 호텔신라 면세 유통사업 부문 사장으로 발탁됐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차녀인 이서연 사장은 삼성물산의 패션 부문장 사장을 오롯이 맡게 되면서 통합 삼성물산은 기존 패션 부문 대표이사와 리조트 건설 부문, 건설 부문, 상사 부문 등 사 인 대표이사 체제에서 삼 인 대표이사 체제로 바뀝니다. 패션 부문 사장을 맡았던 윤주화 사장은 삼성사회공헌위원회 사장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삼성그룹 컨트롤타워인 미래전략실은 최지성 실장과 장충기 실차장 체제를 유지했으며 법무팀장인 성열우 부사장과 인사팀장인 정현우 부사장은 사장으로 동반 승진했습니다. 정유성 삼성경제연구소 상담역은 삼성 에스디에스 대표이사 사장으로, 홍원표 삼성전자 글로벌 마케팅 실장 사장은 에스디에스 솔루션 사업부문 사장으로, 전동수 삼성 에스디에스 사장은 삼성전자 씨이 부문 의료기기 사업부장으로 옮기는 등 사장단 중 여덟 명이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재용 부회장의 인사 키워드는 안정 속 발탁이었습니다. 주요 씨이오는 대부분 유임시켜 조직의 안정을 꾀하면서도 그동안 각 사업 부문에서 활약한 주역들을 사장으로 발탁 승진해 삼성의 변화와 성장을 도모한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그룹은 오늘 사일께 부사장 이하 후속 임원 인사를 단행하고 다음 주 중 주요 계열사 조직 개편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한입니다. 최근 건설과 조선업계 등 수주업계에서 분식회계 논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자 금융당국에서 지난 시월 수주산업회계 투명성 제고 방안을 내놓은 데 이어 오늘은 회계법인 제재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보경 기자입니다.
내년부터 기업의 중대 분식회계 사건이 발생할 경우 감사 업무를 맡은 회계법인의 대표에게도 회계사 등록 취소, 직무정지 등의 제재가 가해집니다. 금융감독원은 오늘 회계 업무 감독 감시 책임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방향으로 외부감사 및 회계 등에 대한 규정 시행 세칙을 개정해 내년 이월 회계보고서부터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감독 또는 감시자로서 직간접적인 책임이 있지만 지금까지는 조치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회계법인 대표이사나 또 감사 대상 회사의 감사, 감사위원 등에 대하여 제재 방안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당국은 분식회계가 밝혀지면 회사의 씨이오나 씨에프오, 회계법인의 실무 담당자와 담당이사를 처벌해왔습니다. 이에 더해 앞으로는 제재 대상을 확대해 회계법인 대표와 현장 감사를 책임지는 팀장격인 매니저 회계사, 그리고 해당 회사의 감사도 제재합니다. 제재의 강도는 직무정지부터 고의성 여부에 따라 검찰 고발 조치까지 할 수 있도록 높였습니다. 대우조선해양 등 수주산업에서 분식회계 논란이 잇따르자 감시감독 책임자도 문책 대상에 포함시켜 분식회계를 철저히 근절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
지에스그룹이 마흔여섯 명에 대한 임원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인사를 통해 하영봉 지에스이엔알 사장이 지에스에너지 대표이사로 임명되고 손영기 지에스파워 사장은 지에스이엔알 대표이사와 지에스이피에스 대표이사를 겸직합니다. 허연수 지에스리테일 씨비에스 사업부 사장은 지에스리테일 대표이사로, 김흥식 지에스칼텍스 부사장은 지에스파워 대표이사로 각각 선임됐습니다. 이천삼 년 지에스리테일 대표이사 사장으로 취임한 이후 십이 년간 이 회사를 이끌어왔던 허승조 부회장이 대표이사직에서 용퇴하면서 고 허만정 창업주의 이 세들은 그룹 계열사 경영에서 모두 물러나게 됐습니다. 허창수 그룹 회장의 외아들인 허윤홍 지에스건설 상무는 이번 인사에서 전무로 승진했습니다. 오너 일가인 허준홍 지에스칼텍스 법인사업 부문장이 전무로 승진하고 허서웅 지에스에너지 전력 집단에너지 사업 부문장이 상무로 신규 선임되는 등 사 세들이 약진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르면 이달 중 국립보건의료대학 설립을 내용으로 하는 공공보건의료 기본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재 복지부는 교육부 등 관계부처와 협의 중입니다. 복지부는 별도 입법 없이 지난 오일 이정현 새누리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관련 법률안의 입법을 도와 국립보건의료대학을 설립하도록 하겠다는 복안입니다. 법안에 따르면 국립보건의료대학의 수업 연한은 육 년이며 복지부 장관이 졸업 후 십 년간 국가를 위해 종사하는 것을 조건으로 학생에게 입학금과 수업료를 면제해주고 경찰대학교와 육군 삼 사관학교에 준하는 생활비를 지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설립을 목표로 하는 이 대학의 정원은 학년당 백 명씩 총 육백 명입니다. 설립과 운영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천이백칠십팔억 천삼백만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다만 의료계가 의사 정원 확대에 부담스러워하고 있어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기까지는 난항이 예상됩니다. 네, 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올해가 시작될 때 세웠던 많은 계획들 잘 지켜지고 계신데요. 계신지요? 네, 항상 이밤때면 후회가 남기 마련인데 이번 한 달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달이 되시기 바랍니다. 센 경제현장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